Hello everyone. 영어 뉴스 떠먹여주는 여자 유알 교정영어 스텔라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에도 News in Levels로 돌아왔고요. 뉴스 타이틀은요, Too much information can be bad 라는 타이틀로 저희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어 어딘가 모르게 나는 항상 논리적으로 말하지 못하는 것 같다 라고 느껴지시는 분들 계시나요? 그럼 영어를 어떻게 논리적으로 말할 수 있을까요? 사실 영어는요, 명사를 중심으로 하다 보니 이 명사를 중심으로 논리적 전개를 하고 있답니다. 명사의 논리적 연결이라 하는 부분은 앞 문장에 등장한 하나의 명사가 뒷 문장에서 대명사 또는 지시사 또는 정관사 the 플러스 또 다른 명사로 연결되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This, that, it, them, they 이것들이 가르치는 것은 무엇일까요? 라고 하는 이 부분이요, 모든 영어 시험에 단골 문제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바로 이렇게 지시사라는 것은 결국 명사와 명사들이 연결되어 이런 논리적인 전개를 이루고 있다. 자, 그런데요. 여러분, 이런 논리적 전개를 귀로 들으실 수 있나요? 귀로 들을 수 있어야 우리도 그들처럼 말할 수 있고 그리고 눈으로 읽는 것으로 우리가 다져낼 수 있는데요. 들을 수 없어서 우리 사실 이렇게 논리적으로 말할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들을 수 없어서 말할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순서를 바꿔서요. 눈으로 보고 다시 듣는 방식으로 해본다면 여러분들 충분히 명사가 이렇게 논리적으로 연결되는 포인트 잡아내실 수 있을 거고요. 영어를 좀 더 논리적으로 speaking할 수 있지 않을까. 명사의 논리적 연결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실게요. 오늘 Too much information can be bad라는 이 타이틀을 달고 들어와서요. 오, 애석하게도 첫 단어 suicide 등장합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문장에서 다시 the suicides 등장하고요. About suicides and all suicide. 결국 뭐냐? 하나의 단락을 열어봤더니 정말 suicide와 관련된 내용이 it 또는 that, this와 같이 변형되어 등장했을 수도 있겠네요. 두 번째 단락 확인해 보실게요. Some people 등장합니다. 그랬더니 there 등장하고요. They 등장하고요. 다시 some people 등장하고요. After they 등장합니다. Their. 아, 정말로 이들은 앞문장에 본인이 꺼냈던 명사를 계속 구체하는 방식으로 논리를 이끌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마지막 단락도 확인해 보실게요. 오, 이번엔 teenagers가 등장하는데요. 역시나 they, they, they. 앞문장에 등장한 명사를 이어지는 뒷문장에서 계속 대명사로 연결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네요. 자, 이제 우리가 이렇게 논리적인 전개까지 영어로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들을 수 있으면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나는 어떤가요? 참 애석하게도 들을 때는 알겠는데 돌아서면 기억나는 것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영어를 바로 한국말로 해석해서 모두 이해해버렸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영어를 귀로 듣게 되면 우리가 영어라는 것을 우리 머릿속에 인풋, 입력해 주어야 하는데 우리는 한국말로 인풋을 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다시 이 한국말을 영어로 꺼내는 것, 아웃풋하는 것이 상당히 어렵게 느껴지는 거죠. 그러면 영어를 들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영어를 단어 그 자체로 소리와 함께 그 메시지를 이해해서 이미지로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결국 어렸을 때 단어 카드 공부해봤던 기억나세요? 단어를 이미지를 보고 소리를 듣고 그 메시지를 우리가 기억해서 활용할 수 있었던 겁니다. 결국 이렇게 되면 우리의 어휘력은 상승하게 되고 영어, 회화의 실력도 함께 상승하게 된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이 too much information can be bad라는 이 뉴스 article에서 제공해주는 메시지를 각 문장별로 이미지화 해볼 예정이고요. 이 이미지화의 장점은 뭐다? 우리가 많은 메시지를 한꺼번에 기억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억력의 단위도 늘 수 있겠죠. 자, 여러분, 이미지 보시면서 문장 함께 확인해 주세요. Suicide is an action when a person ends, 이렇게 끝을 맞이하는 거네요. His own life. The media share many details about suicides. 그냥 suicide가 아니고 of celebrities. 아, 여기 이제 유명 인사가 있나 봐요. They speak about the suicide again and again. People hear information about the suicide very often. 아, 정말 이게 자주 되게 다양한 미디어를 통해서 꽤 되나 봅니다. 이미지와 함께 여러분 문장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두 번째 단락으로 이어집니다. Some people are not happy with their lives. 굉장히 unhappy한 표정 잘 기억해 주세요. They don't know how to solve their problem. Don't know의 이미지도 함께 기억해 주세요. 자, think about 합니다. Some people think about suicide after they read or hear about it. 뭔가 듣고 보고 고뇌하고 있는 듯한 표정이 보입니다. 자, sometimes suicide seems 어떻게 보인다고요? It's the only way. 어, 혼자 가는 어떤 느낌이 좀 있네요. To solve their problem. 굉장히 심각한 문장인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해서 some people과 관련된 단락 마무리하고요. 자, 세 번째 단락에서 등장했던 teenager 기억해보세요. This situation is dangerous for teenagers. 자, 어떤 거예요? As good as others. 뭔가 제가 하면 나도 같이 해줘야 될 것 같은 이런 느낌? They want to be as good as others. 자, 그리고 어때요? Care about what their peers. 이렇게 동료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봐 주는지 their peer think about them에 대해서 they care about 한다고 합니다. 또 답답한 표정 보이시나요? They don't know. 뭘 모른다는 거예요? Every difficult situation will be better one day. 언젠간 좋아질 거라는 이런 사실을 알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레벨 일에서 확인한 이러한 단문을요, 중국 구문으로 귀로 들어볼 예정인데요. 자, 우리가 중국 구문을 좀 더 귀로 쏙쏙 듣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내가 활용할 수 있는 중국 구문이 있다면 비교가 더 잘 되겠죠. 그래서 중국 구문을 귀로 들어보기 전에 여러분이 저와 함께 확인한 메시지를 이미지로 기억해 놓은 그 이미지를 떠올리면서 전치사, 접속사 등을 활용한 중국 문장을 여러분 스스로 한번 완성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처음에 suicide라는 이미지가 보였고요. 이게 end를 만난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Suicide is when people end their own life by themselves. 제가 의미를 조금 더 구체화해서 by themselves라는 표현을 하나 넣었고요. 그 다음에 뭔가 디테일이 보였던 이미지 기억나시나요? The media shares the details of this incident. 근데 그 incident가 누구? With celebrities. 그리고 and mention it repeatedly. Again and again의 느낌을요, 제가 조금 바꿔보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The public can hear information about it very Often, 뭔가 되게 많은 신문들에서 종종 듣게 된다라는 그런 이미지 떠올려 봤습니다. 자, 두 번째 unhappy했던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네요. Some people are unhappy with their life. 그리고 or have some problem. 자, however, they don't know, 모른다라는 이미지 기억나시나요? They don't know to deal with the problem. 그리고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죠? 막 고뇌했던, 계속 생각하는 느낌 기억나시나요? After hearing and seeing the news, some of them may think of the suicide. 어떻게? 그 외에 뭔가 이게 only way라고 했던 그런 이미지 기억나시나요? The only way to solve it. 자, 그리고 누가 등장하죠? 자, teenager 등장합니다. This situation is dangerous, particularly to teenagers. 자, teenager는 어떤 성향이 있었죠? As they want to be as good as others. 뭔가 좋아 보여야 할 것 같은, 친절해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 And care much about what the people think about them. 주변의 시선들을 굉장히 많이 신경 쓴다. 자, 이런 맥락이었고요. Also, 어떠냐면 it's hard for them. 그들은 to know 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I don't know, they don't know의 느낌이었던 것 같고요. Someday, the problem, 이러한 problem이 will be better. 뭔가 나아질 거라는 것 자체를 잘 인지하지 못한다라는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자, 이제 우리 중급 구문을 귀로 들어볼 예정입니다. 레벨 일에서 내용은 충분히 숙지하고 왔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이 이 구문을 들으면서 해석하시면 안 되시는 거 아시죠? 해석하지 않고 어떤 구문, 어떤 문장, 어떤 표현이 나와 다른 소리인가 이 소리에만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People often share a lot of detail about suicide in media and film.
오, 여기서요. 어떤 새로운 소리가 들렸냐면요. In media, all인가 and인가 and film. 오, 이런 디테일의 내용이 좀 들렸던 것 같습니다.
And experts say that this detail can be dangerous for some people.
오케이. 여기서는 could be dangerous for some people. 그래서 some people이 등장하는 것 같습니다.
Some people are not happy with their lives, and they think about death.
자, unhappy with their life까지는 똑같았고요. Think about 새로운 단어 등장합니다. Death.
They have no real plans to die.
자, 여기서 새로운 정보 등장합니다. No real plans die. 계속해서 들어볼게요.
When they hear or read about a suicide, they start to think about ending their own life.
Start to think about 이라는 표현 했고요. Ending their own life 이런 새로운 구문 들렸습니다.
This situation happens mainly to young people because they care about what other people think about them.
오, 여기서 mainly happen to young people 이라는 예쁜 구문이 들렸고요. 뭐 우리가 들었던 구조죠. What other people think about them. 요거는 동일한 구조여서 따로 적진 않겠습니다. 계속 들어볼게요.
They are under a lot of pressure from friends and other young people.
와우, 너무 예쁘죠? They are under pressure 라는 예쁜 구문 등장합니다. 자, 계속해서 구문 들어볼게요.
Also, they don't always understand they can get through difficult times in life.
와우, 여기 너무 예쁘죠?
Get through difficult times in life. 조금 다른 구문 활용해주고 있네요.
Experts warn that when media inform about a suicide repeatedly,
와우, 여기서 expert가 뭐 한다고 그랬죠? 새로운 동사 등장합니다. Warn 한다고 했어요. 어떤 때? When media가 inform이라는 예쁜 구문 등장해 주었네요. 아, 그리고 blah blah 뒤쪽에 제가 활용했던 repeatedly라는 부사로 again and again이 바뀐 포인트 역시 잘 들리고 있습니다.
the information is simplified. When people hear and read about a suicide, they start to think that it is the only solution to their problems.
여기서 the information이 어때야 된다고요? Simplify라는 너무 예쁜 동사 활용되고 있네요. 그리고 그 뒤에는 the only way 우리가 봤던 그런 표현들 동일하게 등장하기 때문에 따로 더 듣지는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활용한 중급 문장과 원문에서 제시하는 중급 문장을 귀로 잘 비교해 보았고요. 여러분 눈으로 레벨 이의 스크립트 눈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레벨 이를 들어보신다면 이런 부분들이 좀 더 자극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저희 이렇게 연습을 마치고 나면 레벨 삼로 이동하겠습니다. 특히 레벨 삼에는 우리가 절대 활용하기 어려운 영어식 동사들이 많이 등장하죠. 자, 눈으로 확인 한번 해볼게요. Celebrity suicides가 어떻다? Flood. 와우, 홍수처럼 넘쳐나나 봅니다. 근데 they must, 그 suicide가 어떻게 된다? Must be told with care. Be 플러스 피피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With care라는 너무 예쁜 표현 한번 check up해 볼까요? Contagion 해서 여기서 이따가 보시면 알겠지만 suicide contagion에서 뭐 약간 자살과 같은 전염성이 happen 동사 너무 예쁘죠? 그 다음에 the exposure 이러한 노출은 can lead to 어디 어디로 이끌 수 있다. 너무 자주 쓰이는 영어식 동사 되겠습니다. Young people are at risk be 플러스 전치사 동사로 활용해 주었네요. Are more influenced by be 플러스 피피 보다도 여기 more이란 호흡 함께 잡아주시면 좋겠고요. Think more. 아마 repeatedly의 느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하지 않고요. 저희 레벨 삼에는 어떻다? 명사를 중심으로 내용을 형용사와 전치사로 구체화하는 영어 공식 많이 등장하죠. 우리가 귀로 들을 수 없기 때문에 눈으로 보고 그리고 나서 레벨 삼를 들어본다면 여러분 이런 부분들 더 잘 들릴 수 있다는 것. 자, 헬스 얘기하고 싶어요. 근데 아 그냥 헬스 아니고 mental health. 아니 아니 mental health가 아니고 mental health coverage라고 해서 굉장히 구체적으로 명사를 활용해주고 있죠. 자, care는 care인데 어떤 care? To avoid suicide는 suicide의 contagious. 아, suicide contagious라고 해서 약간 전염성이 되는 어떤 자살 이런 느낌으로 잡아주고 있네요. Individuals, some people인데 어떻다? Vulnerable some people. Vulnerable, 약간 취약하고 연약한 이런 개인들에게는 too much details. 그죠? 디테일은 디테일인데 too much detail. 굉장히 꼼꼼하게 잡아주고 있죠. About suicide in a film or news report. 이렇게 잡아주고 있네요. 자, risk는 risk인데 어떤 리스크다? Risk increased than risk다 of suicide. 정확히 언급해주고 있습니다.
Models야, models. By 어떤 model에 대해서 affected 되는데 어떤 model? Peer model. 그리고 by 뭐에 의해서 또 여기다 부연을 해주고 있네요. What they see and hear. 그들이 보고 듣는 것에 굉장히 쉽게 어, influence 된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플랜은 플랜인데 어떤 플랜? Real plan이었죠, 아까는. 지금은 어때요? Active plan to die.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귀로 듣지 못하는 영어 공식, 명사 중심과 영어식 동사, flood, lead, happen 등 우리가 욕심나는 단어들 많이 check up해 보았는데요. 자, 이렇게 귀로 듣고 눈으로 확인한 후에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면 된다? 이러한 영어식 동사와 공식을 shadow speaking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죠? Shadow speaking만 한다고 영어 듣고 말하기가 일취월장 하나요? 절대 그렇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된다? 한 번 듣고 공감하여 듣고 세 번 말해보고 요약하여 말하기, 비교하여 말하기, 필사하여 말하기 세 번 말해본 후에야 shadow speaking을 했을 때 정말로 영어 듣고 말하기가 일취월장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네이버 교정영어 카페에서 듣기 습관 교정 오 스텝에서 이 절차들 모두 확인하실 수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레벨 삼 음원 shadow speaking 하는 것까지 꼭꼭 챙겨주시고요. 한 주 한 개씩 떠먹여주는 영어 뉴스 유알 교정영어 스텔라와 함께 함께하는 습관 잊지 마세요. 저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뉴스 article로 돌아오겠습니다. See you next week. Bye bye.